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자, 오늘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 거냐면 짜잔! 짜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토미카 중에서도 일본에서만 볼 수 있는 토미카들 한번 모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게 되면 유디큐 트럭 큐온 에노스 네, 탱크로리 그리고 미쓰비시 푸소 슈퍼그레이트 토미카 네, 트럭하고 그 다음에 네, 토미카 프리미엄도 이렇게 두 종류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게 될 토미카들은 제가 얼마 전 일본을 방문했을 때 네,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구매하게 된 다양한 토미카들을 갖고 와봤고요. 자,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 만나보게 될 토미카는 구십 번으로 출시하게 된 유디큐온, 어, 유디 트럭하고 에노스 네, 탱크로리 해가지고 네, 어, 이렇게 유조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한번 네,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에노스 주유, 주유 차량이고 보시게 되면은 유조 차량의 모습인데 이 앞쪽에 유디, 유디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네, 큐온 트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보시면 이천오 년도에 만들어진 금형, 그 다음에 예, 휠 같은 경우에 토미카 기본 휠을 장착을 했고요. 뒤쪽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탱크로리의 사다리에다가 이런, 어, 백라이트 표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스탠다드 토미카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한국에서는 출시된 적이 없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일본에 가서 구매하실 수 있고 그 근처에 있는 아시아 국가라든지 그런 인접 국가에서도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다음 팔십오 번으로 출시하게 된 스탠다드 토미카 미쓰비시 푸소 슈퍼그레이트 트럭인데 네, 토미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네, 토미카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멋진 트럭으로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미쓰비시 후소 트럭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네, 토미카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컨테이너가 이렇게 적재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멋진 트럭이라고 보여지고요. 앞쪽 부분 보시면 헤드램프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위쪽 부분에 미쓰비시 푸소 로고도 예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옆쪽 부분 보시게 되면 토미카 기본, 어, 베이직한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위쪽 부분에도 토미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토미카 요거 화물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블럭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블럭 분리가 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일본에 가게 되면은 꼭 이 트럭은 이제 토미카를 좋아하시는 마니아 분이시라면은 예, 구매하시면은 어, 여러 가지 형태라든지 그런, 어, 좋은 기념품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이제 얼마 있으면 우리나라에 출시하게 될 이스즈 엘프도 약간 토미카 박스를 약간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트럭으로 만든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과 놔두게 되면 너무나도 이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만나보게 될 프리미엄 토미카 실에이티의 모습입니다. 요 제품 역시나, 어, 닛산, 닛산 실에이티로, 어, 그 이니셜 D라든지 그런 제이디엠 시리즈로 유명한 그런 차량이죠. 어, 한국에는 출시되지 않은 프리미엄 토미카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아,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여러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실에이티 네, 어, 차량의 모습이고요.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너무나도 예쁘게 표현해준 부분이고, 바퀴 휠도 옛날에 정말 그 제이디엠 시리즈들 그 공도에서 달리고 있는 이니셜 D에 어, 나오는, 어, 그런 형태를 그대로 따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준 부분이고요. 뒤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하고 그리고 배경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스포일러 표현도 꽤나 준수하면서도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죠. 파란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형태라든지 그런 것들도 예쁘지만 이 안쪽에 예, 실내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꽤나 준수하게 문이 열리게 되는 그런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진 금형이고요. 일 대 육이라고 되고 실에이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토미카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서스펜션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양쪽에 문이 열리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된 닛산 실비아, 네, 한국에서도 이제 곧 있으면 닛산 실비아 캐, 어, 카캐리어 제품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단독 금형으로 출시된 것은 없었던 부분이죠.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보시게 되면은 노란색이 참 영롱하게 색깔이 참 예쁘네요. 보시게 되면 헤드램프 표현도 클리어 파츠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바퀴 표현도 네, 꽤나 준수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뒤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또 네, 백라이트 표현하고 그 다음에 스포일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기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양쪽에 네, 역시나 열리는 문, 네, 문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이런 실내 디테일도 꽤나 준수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서스펜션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역시나 이제 제이디엠 시리즈이기도 하고 이니셜 D라든지 그런 일본 매체에 많이 등장했었던 아주 유명한 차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네, 하나의 또 드라마라든지 그런 디오라마 구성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티비하고 함께 일본에서 구매한 네, 다양한 토미카들, 한국에는 출시되지 않은 다양한 토미카 제품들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가끔 일본 여행을 가거나 그랬을 때 어, 한국에는 출시되었으나 이제 일본에서는 출시되지 않은 이런 특별한 토미카들 한번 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티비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